이십 학년도 인문계열 수능 만점자다. 수능은 사실 시간 싸움이야, 시간 싸움. 순서대로 안 풀었어. 문제 푼 순서도 다 적어놨고 이거 빼서 보면 돼.
어, 이러면 안 되는 줄 알았어.
줏대 있게 살아야 돼, 줏대 있게.
아,
어, 어, 네가 스님이니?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유, 나도 반갑, 만나서 반갑고. 어. 야, 방역에 철저하시네. 응. 아니, 어머님한테 들었는데 지난번에 다른 쌤도 왔었다면서, 나 전에.
아, 네, 그 오수하신 쌤 좀 뵀는데 재밌었어요.
음.
간식 드실래요?
아, 주면 좋지. 음.
뭘 좋아하실지 몰라서
이게 뭐야? <laughs> 진짜 처음 봐, 진짜로. 어.
하늘보리는 좀 좋아하신다고 들어가지고 준비했는데.
어, 이게 음료수도 이게 잘못하다 흘리면은 그거는 수습이 안 되잖아.
<laughs> 아,
막 책 같은 데 흘리면은.
아, 간식에 수습이 안 된다는 말을 <laughs> 들을 줄이야.
<laughs> 너무 너무 주객이 전도됐나? <laughs> 먹는 거랑?
엄마한테 들으니까 만점 잘하시더라고요.
아, 그치. 정확히 말해야지. 수능 만점자, 수능 만점자.
아,
음. 이천이십 학년도 인문계열 수능 만점자다. 음.
근데 진짜 대단하시네요. 선생님 혹시 특목고예요?
청심국제고라고 있어. 어, 가평에 있는 거, 가평 거. 거기 나왔어. 음.
아, 저랑 너무 좀 다른 세계 사람 같아서.
아, 근데 수임아, 어, 이해가 안 되는 게 특목고 갔다고 해서 무조건 잘한 것도 아니고 일반고 갔다고 해서 무조건 못하는 것도 아니야. 일반고에서도 충분히 좋은 대학 간 사람들 많잖아. 거기 들어가서 내가 열심히 했고 나도 삼 년 동안 힘들게 고생했으니까 대학 온 거지. 뭐 너무 다른 세계의 사람이라고 하면은 지금 공부할 필요 없는 거야? 아니잖아.
선생님 화, 화나신 거 아니죠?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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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수능 뭐 이렇게까지 막 준비했다 하는 거 있어요?
음, 난 진짜 약간 애들이 그런 것까지 준비하냐? 할 정도로 진짜 사소한 거 신경 많이 썼던 것 같아.
어떤 거예요, 그게?
어, 내 주위의 환경을 다 통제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 나는 다한증이거든? 지금도 살짝 땀이 나는데.
만져도 돼요?
아니, <laughs> 땀 나지.
땀나요?
어.
어, 난다.
<laughs> 긴장하니까 그 시험지에 땀이 묻어서 풀이 과정이 막 번지는 거야. 연필로 쓰잖아, 풀이 과정.
음.
그래서 수능 때 막으려고 손수건 가져갔고, 그리고 내가 또 수학을 보면은 배탈이 나.
음.
<laughs> 항상 배탈약을 하나 사서 먹었지. 어, 애들이 막 뭐 넌 뭐 팔러 왔냐고 <laughs> 수능장에.
아, 약간 보부상.
어, 그 느낌. 음. 그 수능 때 문제가 안 발생하도록 고치는 거? 그런 거 하나하나가 다 점수에 반영이 되니까.
음. 문제 푸는 거는 그러면은 뭐가 특별한 게 없어요?
아니, 지금부터 말하려고 했어. 어, 좀 기다려봐봐.
아,
음. 수능은 사실 시간 싸움이야, 시간 싸움.
음.
그냥 나는 모든 풀이를 시간 조절에 맞췄던 것 같아.
그거 좀 어떻게 하셨는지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음. 수능 시험지 오랜만에 본다. 예. <laughs> 일단 국어부터 얘기를 해주자면 순서대로 안 풀었어, 시험지. 화법과 작문 지금은 언매 이렇게 걔네 둘을 먼저 풀고 그다음에 문학을 쫙 몰아서 풀고 비문학을 쫙 몰아서 풀었어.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걸 앞에 몰아서 최대한 빨리 풀려고 노력을 했어. 어. 그래서 지금 특히 지금 선택 과목이 맨 뒤에 나와 있잖아. 근데 난 솔직히 아무리 선택 과목으로 분류됐다고 해도 화법과 작문이나 아니면은 여기 뒤에 언어와 매체? 요거는 그래도 기계적으로 계산만 하면은 풀 수 있는 문제들이라 생각해서 시험 시작하자마자 바로 화작으로 넘겨. 화작으로 넘겨서 얘네 먼저 풀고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풀고. 음.
음.
본인이 잘하는 파트랑 못하는 파트, 그나마 시간을 덜 쓸 수 있는 파트 이런 거 순위를 좀 정해서 어, 최대한 순서를 정해서 풀었으면 좋겠어.
그럼 수학은요? 저 수학이 제일 문제인데?
<laughs> 수학이 제일 문제야?
수학이 제일 문제인데?
이런 문제들 있잖아. 이런 거 그 앞에 있는 문제들.
아,
음. 이런 거 앞에 있는 문제들도 긴장되면 안 보이거든. 푸는 방법이 막혀, 막힌단 말이야.
어, 이거 안 보인 적이 있어요?
수능에서 어, 그때는 일 번부터 십구 번 정도까지는 그래도 막힘없이 풀어야 되는 문제들이라고 했단 말이야. 십일 번에서 막힌 거야.
음, 칠 번 저도 푸는데.
와, <laughs> 이럴 수가. 그래서 그때 멘붕이 왔는데 이런 걸 어떻게 극복을 했냐. 내가 어떤 공식을 활용해서 어떻게 풀어야겠다. 이 방향이 안 잡히면 넘어가. 그것도 십일 번 이런 쉬운 문제에 시간 많이 쓰고 있으면은 뒤에 킬러 문제도 못 건드려보고 잘못하면 다른 쉬운 문제도 틀린단 말이지. 한 일 분 보다가 안 되면 넘어가고 킬러 풀기 전에 한번 싹 훑어. 못 푼 문제. 못 푼 문제 뭐 별표라든지 이런 거 별표 그 표시를 해놔. 그럼 표시된 문제만 보다가 나는 다시 와서 풀었더니 됐어. 사실 뭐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풀어라 이런 거는 계속 풀어보는 수밖에 없어, 기출문제. 양치기라는 표현을 내가 안 좋아하는데 양치기를 하는 수밖에 없거든, 사실. 어, 그게 어느 정도 숙련이 되면은 이제 질적인 차원으로 넘어가는 거고.
어,
근데 뭔가 어, 점수를 조금이라도 잘 받기 위한 팁은 그래도 앞에 문제는 다 맞춰라가 맞는 것 같아, 여전히.
음. 영어는요, 그럼? 그 지난주에 영어 고민 얘기했다가 단어나 외우라고.
응응응. <laughs> 맞는 말인데 단어 외워.
<laughs>
어, 단어 열심히 외워. 어.
어, 네. 쌤의 그럼 영어 루틴은 뭐예요?
음, 수학이랑 국어는 진짜 무조건 했으면 좋겠는 거고 지금 얘기해주는 거는 되면 하고 안 되면 절대 하지 마.
음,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듣기 평가 하잖아.
음,
듣기 평가 할 때 몇 문제를 풀어봐, 한번. 나는 어떻게 했냐면 되게 기계적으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있거든?
음.
그래서 나는 듣기 평가할 때 이렇게 듣기에 집중하면서도 한번 답 고르고 나면은 이제 깊은 독해를 요구하지 않는 읽기 문제를 조금 풀었어. 그래서 십팔 번이랑 십구 번 얘네는 쉬워, 객관적으로. 그래서 추천하는 건 요 두 개나 또 요 세 개는 그냥 해석 문제야, 해석 문제. 이 다섯 개 중에서 한 두 개만 풀어도 성공이라고 봐, 나는. 음.
쌤은 다 풀었어요?
음.
원래 영어 시험지는 이렇게 넘기잖아, 우리가. 이거 진짜 나 고삼 때 시험지거든?
와, 이게 아직도 있어요?
아이, 그럼. 음. 예를 들어 내가 여기를 풀고 있다. 그러면은 이거 빼서 보면 돼. 이렇게 빼서 이렇게 살짝 접어서, 어, 이거 접혀있네, 심지어.
어.
어. 이렇게 접어서 이러고 살짝 풀면 돼. 굳이 막 펄럭펄럭 하면서 풀 필요가 없어.
아, 그러니까 그거 펄럭대는 거 진짜 겁나 신경 쓰여가지고.
<laughs> 그것도 약간 기선제압인데.
아, 전 제압을 당한 거였군요.
<laughs> 어, 어.
이건 진짜 팁이다.
음, 이거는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어, 이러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시간 안에 저는 문제를 다 못 푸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게 맞아요?
음. 시간에 맞춰서 문제를 푸는 거랑 시간을 관리하면서 푸는 거랑 조금 다르거든. 시간을 저절로 줄일 수 있게 하는 거야. 실력이 안 되는데 시간을 끼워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계속 풀어서 실력을 늘리다 보면 시간이 줄거든. 내가 시간을 줄이라는 게 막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풀어서 시간을 줄이라는 게 아니잖아. 풀 수 있는 거를 시간을 줄이라고. 모의고사나 평소에 문제 푸는 거를 약간 실험이라고 생각을 해봐.
음.
어떤 방식으로 공부해야 제일 효율적인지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는 거야. 음.
아, 이번 모의고사 때는 난 이게 좋았고 저게 좋았어.
음.
이거를, 이걸 뭐 어디다 써놔요?
오답노트를 쓰긴 썼거든. 모의고사 오답노트. 풀이 과정 말고 그런 걸 적었어. 막 뭐 이런 걸 이런 걸 해봤는데 좋았다. 아니면은 이런 이런 문제에서 졸았는데 다음에는 여기서 졸지 않는 방법을 생각해봐야겠다. 일기처럼 엄청 써, 써놨거든.
아까 선생님 꺼내신 게 그럼 그거예요?
아, 어. 요게 그날 새로운 시험지를 받아다가 썼던 오답노트인데, 어.
끝! 끝!
너무 신났지? 어, 너무 신났지? <laughs> 여기 지금 문제 푼 순서도 다 적어놨고, 어, 어떤 순서로 풀었는지. 여기 삼십칠 번에서 사십 번까지 비몽사몽했다. 이거는 사실 그 모의고사 당일날이나 그 다음날 복습 안 하면 기억 하나도 안 나.
음.
그래서 나는 이걸 다 적어놨어. 어. 그냥 나, 나한테 본인한테 말해줄 썼어. 막, 뭐 잘, 잘 안 익혔고 듣기 평가에서도 멍청하게 하나 틀린 거 보면 막 이런 식으로 진짜 그냥 어, 회고하듯이 썼거든. 오답 복습을 할 때 굳이 풀이 과정을 올바르게 쓴다 이런 거 당연히 중요해. 당연히 중요한데 그거를 모의고사 직후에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어떤 문제를 어떻게 풀었고 내가 문제를 대하는 태도를 조금만 써봐. 이렇게. 네, 그런 식으로 국영수 루틴도 짰고 사탐도 그렇게 공부를 했고.
음. 아, 근데 쌤 책 쓰셨잖아요.
아, 어, 어.
한 페이지 공부법.
음, 음.
리뷰 봤는데 그 수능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그냥 이것만 보고 들어가면 되게끔 뭔가 정리가 된다.
아, 어. <laughs> 아, 어, 어.
약간 이렇게 돼 있어서 그거 살짝만 보고 알려주시면 안 돼요?
맞아, 맞아. 아, 한 페이지 공부법이란 게 여러 가지로 쓸 수가 있어. 내가 직접 문제지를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쓰는 거야, 개념을 막. 아니면은 뭐 수학이나 뭐 사회, 뭐 국어 이런 거 한 단원 아니면 한 소설 이런 거를 무조건 에이포 용지 하나에만 담는 거지.
음.
그 한 페이지에 정리를 하려면은 내가 그 내용을 잘 알고 공부를 해놨어야 되고 그거를 엑기스만 뽑아서 담은, 담은 게 그 한 페이지인 거지.
근데 그 엑기스가 뭔지 그럼 내가 추려야 되는 거예요?
음. 그치, 내가 추려야지.
어,
내가 추리는 건데 기준은 뭐 내신이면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 중에 그래도 내가 잘못 들은 게 있을 수 있잖아.
음.
친구들 페이지를 싹 모아갖고 겹치는 거 이런 거를 다 옮겨 적었지, 한 페이지.
아, 이거는 사실 처음에 물어보려 했는데 왜 사회학과 가신 거예요?
음. 너무 단순한데? 그냥 내가 경영경제가 싫었어.
아,
어, 전혀 관심이 없는 쪽이라서 그냥 안 갔어.
아.
진짜 나는 즉흥적으로 사는 사람이라서 내 기분대로. 어.
아니 근데 이렇게 하시는 분이 즉흥적으로 사시는 것 같지 않은데?
이때는 좀 억누른 거지. 나, 나, 나 엠비티아이도 P야.
아,
그나마 남아있던 J적인 성향을 좀 수험생 때 쏟아 부었다고 해야 되나?
아,
어, 그래서 지금 완전 P처럼 사는 것 같아.
아, 나의 일생의 그런 계획력을 다 고삼 때 쏟아부은
음, 소진했다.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벌써 시간이 너무 <laughs> 다 됐어요.
벌, 벌써? 벌써? 나, 나 뭐 가르쳐주는 거 하나도 못했는데?
아, 원래 저희 첫, 전 첫 수업은 선생님이 뭘 알려줄 수 있는지를 파악하는 시간으로 둬서 엄마랑 상의해서 또 연락드릴게요.
아, 뭐 연락 오겠지. 어, 나 오늘 잘했다 생각해. 어.
근데 저는 오늘 쌤 말 듣고 아, 나는 정시 파이터 못하겠다.
음. 음. 네? <laughs> 안 돼. 지금 결정하면 안 된다니까?
아,
음. 내가 오늘 얘기해준 거 도움이 안 되면 그냥 쓰지 마. 어. 공부 잘하는 사람들 뭐 지난주에도 누구 오셨다고 하는데 뭐 그 사람들이 얘기해준 거라고 해서 너한테 잘 맞는다는 보장 없어. 어.
어, 아, 새로운 공부법을 알았다.
줏대 있게 살아야 돼. 줏대 있게. 음. <laughs> 줏대 있게. 어, 공부는 줏대 있게. 음. 아유, 너도 수고 많았다.
고생하셨어요.
듣느라. <laughs> 고생 많았다.
네, 엄마가 연락드릴게요.
다음 주에 보자. 음.
들어가세요.
아야.
안녕 안녕. 내신은 일 점 이칠, 수능은 다 일 등급이었어. 자신감을 가지는 가장 빠르고 좋은 방법이 정말 수학에 재능이 없는 사람들이라면 무조건 오버노트를 해야 된다. 틀렸어. 찍어서 모아. 좀 풀어. 또 틀린단 말이야. 그걸 또 모아. 그림을 그릴 생각을 안 했어? 왜 그래프를 안, 안 그렸지? 약간 답답. 그거는 생각을 한 게 아니야. 나 아니면 누가 이대로 가. <laughs>